예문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예문 볼까요? I read the book at the library yesterday. 자, 나는 어제 도서관에서 그 책을 읽었다 이랬어요. 자, 이거를 it that 강조구문으로 강조할게요. 자, 첫 번째. 자, 우리 동사의 시제가 read, 과거 시제라서 우리가 it is that, it was that 그 중에서 was를 써야 돼요. 자, 그러면 it was that 사이에 일단 주어부터 강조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I를 앞에 놓고 나머지 성분들을 뒤로 다 빼주세요. 자, 그럼 해석을 해보면 어제 도서관에서 책을 읽었던 건 바로 나였다. 이렇게 주어가 강조되고 있죠. 바로 나였다. 이때 주어가 사람이기 때문에 이때 that을 관계대명사 who로 바꿀 수 있어요. 자, 두 번째 목적어를 강조할게요. The book을 앞에 넣어주고 나머지 성분들을 그대로 뒤에 써주세요. 자, 해석을 해보면 내가 어제 도서관에서 읽었던 건 바로 그 책이었다. 그래서 바로 그 책 이렇게 강조가 되고 있죠. 자, 주어가 지금 강조 어구가 지금 사물이라서 이때는 that을 which로 바꿀 수 있어요. 그 다음 장소 부사구 at the library를 강조할게요. 자, 뒤에 나머지 친구들 I read a book yesterday를 뒤에 써주세요. 내가 어제 책을 읽었던 건 바로 그 도서관이었다. 자, 이때 at the library에서 at을 빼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. 앞에 장소 부사구가 왔기 때문에 이때 that을 관계부사 where로 바꿀 수 있어요. 마지막 시간 부사 yesterday를 강조할게요. 자, 뒤에 나는 도서관에서 그 책을 읽었던 것은 바로 어제였다. 자, 내가 책을 읽었던 건 바로 어제였다. 시간을 강조하고 있죠. 그래서 이때 yesterday that 이 that은요, when이라는 관계부사로 바꿀 수가 있어요.